음주운전 뺑소니 사고로 수감 중인 가수 김호중 씨가 교도관에게 수천만 원대 뇌물을 요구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법무부가 진상조사에 나섰습니다. 법무부에 따르면 서울지방교정청은 소망교도소 교도관 A씨가 김호중 씨에게 소망교도소 입소를 도와주며 3천만 원을 요구했는지 조사하고 있고, 김 씨는 거부 시 수감 생활에 불이익이 있을 것을 우려해 다른 교도관에게 이를 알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까지 두 사람 사이에 실제 금전 거래는 없었던 것으로 파악됐고, A씨가 소망교도소 선발 과정에 영향을 미쳤다는 정황도 확인되지 않았다고 법무부는 밝혔습니다. 김호중 씨는 지난해 5월 서울 강남구에서 음주 상태로 운전하다 택시를 들이받고 도주한 뒤 매니저에게 허위 자수를 시킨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지난 5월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받고 서울구치소에 수감됐다가 8월 소망교도소로 이감됐습니다. 당시 사고 후 17시간이 지나 경찰에 출석해 위드마크 공식 적용이 어려워지면서 음주운전 혐의는 빠졌지만 뺑소니와 허위자수 혐의는 유죄로 인정됐습니다. 소망교도소는 2010년 문을 연 국내 유일의 민영교도소로 수용자를 번호 대신 이름으로 부르고 같은 식단을 제공하는 등 공동체 교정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한편 김호중 씨는 2020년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4위를 차지하며 큰 사랑을 받았지만 이번 음주 뺑소니 사건 이후 활동이 중단돼 사실상 방송가에서 퇴출된 상태입니다.